내란 우두머리 윤석열, 부정선거 음모론자 황교안, 서부지법 폭동 교사 피의자 전광훈과 삼위일체를 이루신 분 장동혁 당대표입니다. 어제 내란 동조, 극단주의 행태를 보이는 장동혁 대표는 내란 세력과의 절연과 사과를 촉구하는 충심을 담아 선물한 조국혁신당의 사과 박스를 반송했습니다. 내란 세력, 반민주 극단 세력과 한마음 한뜻으로 쭉 가겠다는 선언입니다. 장동혁 대표와 국민의힘은 거절한 사과의 후과가 얼마나 큰지 뼈저리게 맛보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장동혁 전 판사님, 함께 밥도 먹고 술도 먹던 판사 출신 변호사 두 사람이 얼마 전 구속된 건설업자를 보석으로 풀어주겠다고 하고 1억 2천만 원을 받은 사건에서 그 변호사들이 유죄 확정 판결을 받은 것 잘 아시죠? 당시 퇴직 하루 전 보석으로 건설업자를 풀어준 분이 장동혁 전 판사님이십니다. 사건이 벌어진 곳이 광주이다 보니 광주를 검색하면 장동혁과 이 사건이 연관 검색어로 검색되던 시점, 장동혁 전 판사님 갑자기 광주 5.18 국립묘지 참배 가서 입국컷 당하셨죠. 그 후 장동혁의 연관 검색어가 5.18 참배 등으로 바뀌었습니다. 참으로 얄팍한 뉴스 밀어내기 신공 아닙니까?